사람의 웃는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미소천사로도 불리는 토종 돌고래 상괭이는 멸종 위기종입니다. 이 상괭이가 지난 5년 동안 국내 연안에서만 무려 4천여 마리가 폐사했는데 뚜렷한 원인이나 대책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 8일 여수 백야도 해안에 떠밀려온 상괭이 사체입니다. 등 부분에 큼지막한 상처가 나 있습니다. 그물에 걸려 죽은 상괭이를 바다에 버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올해 들어 여수에서만 27구째입니다.
자주 나오는 출몰 지역 가면은 사체가 또 많이 발견됩니다. 물고기를 먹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못 나오는 질식사가 많이 추정이 됩니다.
주로 여수와 부산, 제주 등의 연안에 서식하는 토종 돌고래 상괭이. 등 지느러미가 없고 사람의 웃는 모습을 닮아서 미소천사, 웃는 고래로도 불립니다. 하지만 국내 연안에서 죽은 채 발견된 상괭이는 지난 2019년 1,460마리, 2020년 1,000여 마리 등 지난 5년 동안 4천여 마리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해양수산부가 지난해 19구에 대해 시범적으로 부검을 진행한 결과 10마리는 그물에 걸려 죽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하지만 지역별 서식 현황과 폐사 원인이 아직 정밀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다 보니 대책 마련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어구를 개량을 한다라든지 그런 대응책은 지금 내부적으로 아마 수과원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연구 과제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수부는 올해부터 상괭이 폐사 원인 분석 사업을 정식으로 진행하기로 하고 부검 개체 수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